우리 처음부터 그게 아니었어.
음, 음. 아니야. 진짜 나는 그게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해.
뭐
진짜로.
좋은 경험이었어,
경험?
진짜 좋은 경험.
아니었어?
아이, 나 쓸데없는 경험이었어. 괜히 진짜 고생만 하는 게 그 경험이 어딜 지금 사용해?
진짜로? 아니야.
그 경험?
어, 진짜 중요해. 진짜 내 세 손가락에 꼽는 경험이야. 진짜 내, 내 그, 나중에 내가
자기 딸한테 그런 경험 시키겠어? 안 시키겠어?
해봐야 돼, 뭐든. 경험은 해봐야 돼.
장난해?
얘도 실현 당해보고 울고 질고 질질 짜고 막, 어?
아니야, 절대. 절대. 내 아들도 내 딸도 그런 경험 뭔지도 몰랐으면 아예 그냥 우리 말도 안 들어봐도 돼.
강해지잖아. 일단 단단해졌잖아. 우리 관계도 그 큰 산을 넘고 나서 그 단단해졌고.
아, 모르겠어.
나 집에 갈래.
아니야. 저 정도 큰 고생 안 해도 잘 살 것 같아.
음,
그래.
잘 살아도 될 것 같아.
너무 너무 큰 고생이었다.
음. 거기 이제 좀 연습 내가 뭐 배운 거 있다 하면은 괜찮은데 배운 거 뭐.
음,
아니, 스킬적으로 말고 역경지수라든지.
그니까 그것만.
아니 진짜. 그리고 어디 어디 가서도 뭐라 해야 되지? 아니 그래 그래.
이 정도 힘든 건 별거 아니다. 이런 걸 얻었, 얻잖아.
그거는 좋은 건가?
좋, 음, 좋다고 생각해, 그거는.
단단하잖아.
어,
어차피 다른 사람 앞에서 누가 아이 나는 뭐 해서 하, 힘들다 하고 이 사람이 에이 니 중국집 해봐라 하면
아니 그게 남들한테 뽐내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내 스스로가 그냥 그 그릇이 좀 넓혀졌다랄까? 그러면은 회사에서도 예를 들면 내가 밤새 작업을 해야 될 수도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이제 포기하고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하는데 나는 그냥 아, 이 정도야 뭐 척척척 해내면 그 정도로 인정받고 아, 얘는 다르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
그건 원래 그냥 그런 스킬이 있어서 그런 거지. 그거는 그렇게 해봤어 그런 게 아니야.
그리고 그 스트레스, 스트레스의 그릇도 많이 넓혀진 것 같은데.
그래?
그래서 육, 막 육체적으로도 힘들었고 정신적으로도 힘들었잖아. 근데 그 경험이 있으니 웬만, 웬만한 것들은 이제 그냥 크게 다가오지 않고 상향 평준화 됐다 해야 되나?
근데 무바는 그냥 정상적으로 대학교 졸업하고 그냥 회사 가고 나도 회사 가고 <laughs> 했으면 더 좋았을 수도 있겠다.
음, 음. 그래, 어...
음.
껄무새네. 이거 할 걸 저거 할 걸. 나는 도전해봤고 정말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해. 후회 없어 난.
후회는 없지만 그래도 누구한테 해보라고 할 수는 없다.
음. 추천, 추천하진 않, 안 하지.
하고 싶진, 추천한 <laughs> 그런 형- 경험은 아니야. <laughs> 절대.
음, 맞아. 사람이 그 체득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책을 읽고 아니면 어디 조언을 들어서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이 있고
음,
해봐야 되는 사람이지.
무조건 해야 되는 사람이 있는데 나는 약간 그쪽인 것 같아.
뭐 옆, 어, 옆에서 암만, 암만 말, 말해봤자, 어,
그래야 그게 꺾여. <laughs> 어.
맞아.
음.
진짜. 아까운 게는 이제 몸? 그리고 시간도 조금 아깝기는 했지. 몸이 망가져가지고.
얼마나 했죠? 일 년, 일 년 했어요?
이 년, 이 년 정도 했어.
아니, 일 년,
인수인계까지 하면. 그때 돈 세는 걸 좋아했어.
돈 세는 거.
그래서 그냥 해가지고
어, 그나마 진짜 내가 이제, 어, 그래도 좀 들어오네.
위안을 받을 때, 아, 그래, 이만큼 벌렸구나. <laughs> 좀 들어오네.
어, 진짜 그랬어. 나는 내심 뿌듯했지. 음, 얼마 나왔어? 이러면서. 근데 결국 남는 건 별로 없고.
근데 진짜 생각보다 우리 너무 힘들어서 그런지 남는 게 그리 우리 고생만큼은 많지 않았어.
그때 나는 또 배운 게 엄청 많아.
음.
야채상, 고기상, 재료상 막 그 사람들이랑 딜을 하고 계속 해야 되거든. 우리 어리다고 처음에는 썩은 양파 갖다 주고 그랬어.
어.
다 썩고 안 좋은 야채 갖다 주고 막 고기도 막 냉동된 너무 오래된 거 갖다 주고 막 처음엔 모르니까. 근데 점점 주변에 알고 아 이렇게 해야 되구나 하면서 이제 싸우는 법을 좀 알았어요. 아 이거 양파 왜 이래 하면서 양파 집어 던지고 막 그랬어. 아 갖고 가세요 하면서 아 난 다른 데 시킨 내가 사오고 말지 이러면서 그런 것도 많이 배우고 세상 사는 법을 조금 배웠죠, 어느 정도. 근데 원래는 원래 그런 끼가 있었는데 거기서 또 많이 배웠죠. 어떻게 유연하게 해가지고 좋은 거래를 유지하면서 거래처랑 이런 것도 정말 중요했거든. 돈도 막 깎고 그 백 원, 이백 원 막 깎는 거부터 해서 쉬는 시간
음.
쉬는 날이 우리 이 주에 한 번.
없지.
음, 음, 음.
나는 안 쉬어도 됐었는데 부부도 못 쉬니까 조금 그게 나도 마음이 걸렸는데
왜냐면 내가 일만 하고 내가 그 큰 돈을 벌어서 쓸 시간이 없어.
그치, 그치.
나는 내 다시 오지 않은 이십 대였어. 내 젊은 나이.
이십.
젊으니까 하지 그거 어떻게 하냐 그거. 진짜 우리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어. 진짜 열심히 안 한 적이 없. 나 그리고 일단은 좀 고급 단어를 쓰면 뭐 마케팅부터 제조부터 뭐지?
아빠 뭐라니?
배달부터 직원 관리 뭐 그냥 할 게 엄청 많아.
전단지도 돌리고 광고도 하고.
전단지는 기본으로 맨날 돌리고 다녔어. 그냥 대문 앞에 붙어 있는 거 그거 제가 거의 다 붙인 겁니다. <laughs> 진짜 많이 붙였어.
응.
그래서 주문은 많았다니까 진짜로. 우리
음, 음,
주문 많았어.
막 우리 막 코스 육만 원짜리 막 들어오면 막 아,
신나.
음.
신나서 가는데 늦게 와가지고 욕 엄청 듣고 무릎 꿇고 이렇게 이렇게 막 나눠주고 있으면 아직도 기억나. 그 다리 막 떨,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laughs> 그래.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많이 밀려서 빨리 한다고 했는데, 아니 한 시간이나 기다렸는데 십오 분 더 기다렸어요. 그래서 저희 이제 안 먹고 병원 가야 돼요, 애기. 아, 죄송합니다. 아니, 가져가시라고요. 죄송합니다. 다 내놓고 이제 이러고 있었어. 돈 주라고. 네. 오만 원짜리 이렇게 들고 있어, 이 여자가 이렇게. 아니요, 진짜 가져가세요, 이러는 거야. 아, 그때 진짜 표정이 나도 관리가 안 됐어, 표정 관리가. 그리고 근데 딱 남편이 나와가지고, 아, 뭐 하는 거야 하고 딱 드려 하고 딱 감사합니다 하고 나오는데 진짜 눈물 날 뻔했어. 대문 닫고 나오는데 돈 진짜 막 찍고 막 들어가가지고 막 다 그냥 가지고 오고 싶었어. 근데 너무 이렇게 나를 굴욕을 주, 주는 게 너무 그때 마음이 안 좋아가지고 와, 돌아와서도 엄청 욕했잖아 내가.
응,
아니 막 이러면서 내가 어, 십 분 늦었다고 저렇게 할 수가 있나 진짜. 그런 게 몇 번 있었거든. 그것도 결국엔 도움이 되지. 내, 내 나중에 어? 성공 자서전에 들어갈 스토리 중 하나지. 그냥
알겠어.
어떤 느낌으로 도움이 됐어요?
벌레 취급을 한번 당해보면 그런 게 쌓이면 진짜 사람 혐오가 생길 것 같아 진짜. 아, 나 진짜 그게 계속 갔었어. 너무 마음이 안 좋아가지고. 아, 이래서 내가 기생충 볼 때도 그거 느꼈거든. 기생충 볼 때 찍기 전에 <laughs> 그 송강호가 이렇게 그 미묘한 그거 있잖아.
예, 예, 예.
어, 냄새랑 이런.
이거 제,
근데 그렇게 당하면 진짜 이게 충동이 생기더라고.
음, 그게 배운 점이에요?
아니 그래서 이제 <laughs> 어, 뭘 배웠냐면 <laughs>
스트레스 그릇이 넓혀졌다.
어,
<laughs> 그니까, 그니까.
그런 경우가 몇 번 더 있었는데 그리고 그것조차도 무뎌지더라고 조금은.
아,
그래서 나중에 뭐 그런 일이 생기면 좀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나를 벌레 취급해줘. 그럼 난 무난하게 넘어갈 거야. 벌레 취급해봐.
다시 그 상황으로 돌아가면 어떻게 할 것 같아?
<laughs> 지금? 뭐, 아이, 죄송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나, 아, 죄송합니다.
아,
정말 죄송해요. 아, 저희가, 아, 진짜, 아, 저희가 다음에 서비스? 막 하면서 뭐, 아니, 쿠폰을 챙겨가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부족해.
음, 음.
그냥 대처가 미숙했지.
나이
나이도 어리고. 지금 하면 망할 수가 없지. 아, 진짜 지금 하면 망할 수가 없어.
망하진 않지. 근데 하고 싶진 않아.
거기서 제가 봤을 때 그냥 가장 패착은 알바생들이 너무 불안정했다? 그건 그건 것 같아요.
그것도 있어.
알바생이 본전했으면은 그냥 그런 뭐 밀린 경우나 늦는 경우나 형이 가가지고 이제 좀 어 어 어.
그런 일도 없었겠지. 맞아.
그래서 하는 말이 내가 코로나 터졌을 때 계속 했으면 이 말을 한 거야 내가.
그것도 껄무새죠 뭐.
어, 어, 껄, 껄.
<laughs> 그것도 껄무.
할 걸.
그러니까.
이거 할 걸, 저거 할 걸.
그래도 거기서는 애기 키울 수 있는 환경은 아니야.
맞아 맞아. 더
그래, 후회 없어. 그만둔 것도 잘했고.
열심히 해봤으니까.
지금 잘 살고 있는데 뭐.
그래서 힘들었다고 한 게 몸도 힘들고 그랬는데 사이가 힘들었거든.
음. 몸이
내가 힘들었고.
그때 우리가
힘들면 관계도 힘들어지고 그런 거.
어.
이혼 안 해 마네 막 할 때 있잖아. 그 얼마나 지저분해지냐면 이거 내 거잖아 <laughs> 이러고 진짜 이렇게 된다니까? 기억나?
아니?
이건 내 거야, 내가 사준 거잖아, 이런 거 했었어 그때.
그래?
음. 이거 다 놓고 가 이러고 막 이러면서.
기억 안 나. 그랬어?
어.
이상한 놈이네.
아니 부부하고 나한테도 그랬어.
내가 언제 그랬어?
아, 기억이 안 나서 그래 지금.
음.
했어 우리 그때. 이게 종이 한 장 차이거든. 가, 부부가 <laughs> 완전 내 편인데 그와 동시에 나를 너무 잘 알잖아.
음.
적으로 바뀌면 너무 아프게 할 수 있으니까 그냥 얘가 진짜 안 살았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이런 분노까지 간단 말이야. 그런, 그런 생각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아, 그러면 나만 이상하잖아 지금.
이상하지?
지금은 없으면 죽겠지.
배고파. 없으면?
없으면 내가 죽겠지.
이거 뭐야?
아.
어잉?
왜? 뭐야?
어잉?
모양? 모양? 모양?
어잉?
근데 이거 햇빛이 너무 밝아가지고 내 표정이 너무 안 좋을 것 같은데?
나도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laughs> 내가 계속 이러고 있었어.
음, 항상 그거를 생각해야 돼. 이마 여기 릴렉스.
처음부터 다시 찍자. <laughs> 아이씨. 나보다 많이 사신 형님들은 다 이해하실 거야, 내가 무슨 말 하는지.